안녕하세요. 코인뉴스 다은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코인 캣인어독스월드 뮤입니다. 코인 시세가 무려 십육 퍼센트대 급등을 하는 캣인어독스 코인이죠. 대체 어떤 코인이길래 이렇게 급등을 하는 걸까요? 캣인어독스월드 한 시간봉 보고 계시고요. 지금 캣인어독스월드가 무려 십이 퍼센트의 급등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신규 상장 종목들은 다 같은 특성을 띠고 있죠. 일 차로 상승빔을 쏘아 올려준 뒤 추가로 상승 구간을 가져갑니다. 캣인어독스월드는 업비트 신규 종목치고는 시가총액이 굉장히 큽니다. 일 점 삼조 원을 육박하는 시총을 가지고 있는 그런 코인이에요. 밈코인 대장주를 따라서 뮤코인은 홈페이지도 밈코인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뮤코인의 특징으로는 솔라나 생태계 대표 밈코인이죠. 시총이 일조 원이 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개테마 코인들이 엄청난 상승분을 가져가고 있죠. 코인 시장에서 도지코인이 밈코인 일 위를 하고 있고 이 위는 시바이누 코인이 점령하고 있는 시장에 드디어 고양이 코인이 나타났습니다. 그냥 코인도 아니고 솔라나가 밀어주는 코인이에요. 올해 유월 등장했지만 솔라나 생태계 안에서 크게 주목을 받으면서 빠르게 시가총액을 늘려온 캣인어독스월드입니다. 이미 뮤는 글로벌 거래소 중 국내 거래소 빗썸에서 가장 많이 거래가 되는 가상자산이었죠. 현재는 업비트에도 출시가 되었습니다. 삼십칠 퍼센트가량이 빗썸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이 위는 칠 퍼센트의 거래대금을 기록한 해외 거래소 오케이엑스에서 거래되고 있다. 업비트로 온 거죠. 빗썸에도 정말 쟁쟁한 코인들이 많습니다. 그 쟁쟁한 코인들을 다 제치고 캣인어독스월드는 빗썸에서 비트코인과 테더, 월드코인에 이어 거래대금 상위 사 위를 기록하는 등 빗썸 거래소 안에서도 빛을 발하는 그런 코인이었습니다. 캣인어독스월드 거래대금 이 위인 만큼 추가적인 상승분을 더욱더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한 시간봉 확대해서 보시면 밈코인 시바이누가 이월 말 삼월 초에 완벽한 슈팅을 보였던 그때처럼 단기 편선과 장기 평선들이 상승을 뻗쳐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차트의 흐름이 캣인어독스월드인 뮤와 굉장히 동일하지 않나요? 이때가 시바이누가 삼백이십 퍼센트의 이격도를 보였던 그때입니다. 여러분들 캣인어독스월드 지금 완벽한 바닥 구간을 보시고 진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캣인어독스월드가 음봉이 나타나면서 잠시 칠 일인 단기 평선이 직선으로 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삼십 분 봉을 보시면 단기 평선이 하방으로 압박을 좀 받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렇기에 캣인어독스월드 장기적으로 봤을 때 더 많은 슈팅분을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예측되는 바이지만 신중한 매수 접근이 필요할 때입니다. 단기적으로 십육 원까지도 돌파가 가능하다고 예상하고 있으나 추세 흐름을 보시고 투자를 해주셔야 된다고 말씀드려요. 밈코인의 특성답게 변동성이 크기 때문이죠.
대장주 비트코인이 구천이백만 원 선을 내려와 줬기 때문에 대장주 비트코인의 추이에 따라 캣인어독스월드 어느 구간에서 매수 타점 진입하실 건지, 또한 고점 매도 타이밍이 왔을 때 단기, 장기적으로 가져가시는 고점이 다 다르시기 때문에 언제 매도하셔야 될지도 확실히 다 잡아드릴게요. 요즘 제타체인도 그렇고 세력들이 빠르게 쏘아 올려준 다음에 다시 하방 압박을 가져오곤 합니다. 유엑스링크도 보시면 완벽한 고점 라인을 형성하고 세력들이 빠르게 빠져나가는 모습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여러분들 신중하게 매수 접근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려요. 저와 함께 편하게 코인 정보방 들어오셔서 캣인어독스월드 추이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세력들이 어떻게 붙는지를 제가 적극적으로 체크해드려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 확 늘려드리도록 할게요.
튜브 쭉 내려보시면 더보기란 글자가 있죠. 여기 클릭해서 눌러주시면 휴대폰으로 들어와 주시는 분들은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은 PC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문자로 숫자 오 번 전송해 주시면 되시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금전적으로 들어가는 부분은 전혀 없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좋으세요.
뮤코인 어떤 종목일까요? 캣인어독스월드로 알려진 뮤코인은 솔라나 기반으로 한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출시되었으며 빠른 성장세를 보이면서 현재 가장 활발한 밈코인 중 하나입니다. 밈코인의 특성답게 유행처럼 번지죠. 강아지 테마의 코인들이 완벽히 업비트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출시 후 약 백 퍼센트가 넘는 백십사 퍼센트의 상승분을 보였던 뮤코인이기 때문에 엄청난 상승분을 앞으로도 도모할 수 있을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특징으로는 낮은 수수료와 높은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주요 거래소 상장으로 글로벌 시장 접근성 높였으며 이는 투자자들의 접근성과 거래량을 증가시킬 수 있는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을 하죠. 업비트 거래 대금 중에서 시바이누 다음으로 낮은 가격으로 접근성이 굉장히 용이한 캣인어독스월드입니다. 거래대금 이 위로 완벽한 신규 세력들의 유입을 기다리고 있는 캣인어독스월드고 이미 세력들이 장악한 종목으로 신규 투자자의 유입도 기다리고 있는 캣인어독스월드입니다. 캣인어독스월드가 영상 시청하는 이 와중에도 십삼 퍼센트의 상승분을 가져가고 있죠. 얼마 전 도지코인이 완벽한 급등을 했던 그때처럼 캣인어독스월드가 그 모든 밈코인들의 자금을 흡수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대장주 비트코인이 완벽히 오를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한 가운데 옵션 투자자들은 비트코인이 십일월 말까지 팔만 달러를 전망하고 있죠. 팔만 달러는 대장주 비트코인이 완벽한 상승을 그렸던 그때처럼 일억 천만 원입니다.
그때 상승분을 가져갈 수 있다면 밈코인 MEW가 완벽한 슈팅 구간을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밈코인 관심도가 연내 최고 수준이죠. 올해 이월 말 삼월 초가 연내 최고 수준이 아니라 지금 밈코인 관심도 연내 최고 수준인 것입니다. 그리고 밈코인의 특성, 유행처럼 번지는 특성이 있죠. 캣인어독스월드도 유행처럼 번져서 지금 대장주 비트코인 밑에서 당당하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캣인어독스월드 완벽한 상승 구간을 그릴 거예요. 저와 함께 안정적으로 캣인어독스월드 언제 매수하실 건지, 그리고 매도 타이밍도 언제 가져가실 건지 제가 확실히 다 잡아드릴 거고요. 또한 급등하는 다른 코인들 통해서 캣인어독스월드 투자할 수 있는 현금 확보 제가 확실하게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편하게 코인 정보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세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무료 소통방 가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과 종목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링크 눌러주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캣인어독스월드는 세력들이 붙은 종목이기 때문에 여기 세력들이 양봉을 킨 캔들밖에 없고 음봉으로 나간 캔들이 없죠. 그렇기에 이런 종목들은 주의해 주셔서 접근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매매 대응 어떻게 하실 건지 확실히 다 잡아드릴게요. 지금 아직 캣인어독스월드 매수하지 않으신 분들 적극적으로 다시 매수 기회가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단 오늘 꼭 매수하시라고 영상 찍어드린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래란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고 어떤 흐름을 쫓아서 매수를 해야 될지가 관건이죠. 자, 세력들의 이동을 한 발 빠르게 볼 수 있는 웨일엘러 사이트입니다. 웨일엘러 사이트 보시면 거래 날짜, 거래량, 거래 종목이 나타납니다. 원래 지갑에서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현재 유엑스티디라고 하는 테더 종목이 많은 움직임을 가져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테더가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 매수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역시 테더가 오케이엑스에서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 고래들의 매집 행위가 보입니다. 지금 역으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은 하지 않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요. 뮤코인이 어떻게 이동을 하는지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해서 여러분들께 MEW 언제 진입하실 건지 확실히 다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밈코인이다 보니 여러분들 변동성에 특히 주의하시면서 매수의 스탠스를 가져가셔야 됩니다.
제가 코인 정보방에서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뮤코인 언제 매수하실 건지 확실히 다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편하게 코인 정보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시고요. 영상 하단에 파란색 링크 눌러주시면 되세요.
유튜브 쭉 내려보시면 더보기란 글자가 있죠. 여기 클릭해서 눌러주시면 휴대폰으로 들어와 주시는 분들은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은 PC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문자로 숫자 오 번 전송해 주시면 되시고요.
여러분들 손실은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해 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진심으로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